이 시간 이후로 방망이 로테이션 들어올 때 물 한 통씩 가지고 다니는 거야.
예.
왜냐면 들어가기 전에 한 모금 마시고 나와서도 한 모금 마시고 이 물 먹는 습관 좀 들이는 거야. 이해됐어?
예.
궁금한 거 있으면 형들한테 물어보고 잘 쫓아다녀.
예. 예.
오, 물 다 갖고 다니네 이제.
아, 저 항상 여기 안 했습니다, 저.
어딨는데?
여기 이거 제 겁니다.
이거 내 건데?
아니, 나 항상 갖고 왔는데?
진짜 하나 더 겁니다, 진짜.
아, 진짜. 제 방망이 옆에 있는 거. 아, 그래? 예.
아니, 이따가. 야, 이거 이 나이가 깨라.
엄청 되게 가고 싶었는데 못 가가지고 좀 집에서 그냥 혼자 아쉽게 몇 개는 알고 있었고 이제 몇 개는 처음 보는 것들도 있어가지고. 안녕하십니까. 충암고등학교 내야수 장시현입니다. 입단식 때 못 가가지고 좀 아쉽고, 그래서 저는 이제 야구도 잘하고 인성도 좋고 그런 사랑받는 선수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박민우. 초등학교 때 홈스테이 한번 가가지고 미니 학교에서 저희 학교 전지훈련 내려와서 운동하고 이렇게 집에서 하루 자는 건데 그냥 안 다치고 끝까지 다 붙어서 하는 거 그거.
굉장히 체계적이어서 처음 해가지고 좀 당황했어요. 프로에 빨리 적응해가지고 프로의 훈련 방식 시스템을 잘 적응하고 싶어요.
괜찮지? 예. 아픈 거 아니지? 아닙니다. 재밌게 재밌게. 눈치도 보지 말고 하고 싶은 대로 해. 눈치 보지 말고.
예.
그거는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거. 그냥 다 대고 주자 들어오고 보는 거. 오케이? 그렇게 스퀴즈 몇 가지 있다? 스퀴즈 두 가지. 자살 스퀴즈 하나, 세이프티 하나. 두 가지 있지. 네. 그리고 기습번트.
몸도 몸인데 야구를 좀 많이 하는 걸 추천해요.
아, 나온다.
아, 좋아.